같이 잠깐 찍어보면은 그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 아까 전에 문제랑 똑같은 건 알겠지? 지금 블랙라벨 스텝 3하고. 그렇지? 그러면은 다시 뭐 쓸 거냐면 상준이가 이렇게 봐야겠네. 요렇게 ABC로 삼각형을 보면 내각, 내각, 외각. 괜찮지? 그러면은 이 동그라미 더하기 72도가 걔가 뭐가 되는 거지? 2x가 되는 거지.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36이 걔가 뭐가 되지? 걔가 x가 되는 거지. 됐어?
36이요.
왜냐면은 이거를 2로 전부 다 나누면 돼. 동그라미 두 개짜리를 2로 나눴으니까 동그라미 몇 개로 바뀌어? 한 개로 바뀌지? 72도를 2로 나누면 걔가 36. 됐어? 응, 그리고 2x도 걔가 그냥 x가 되는 거지. 이해가 되지, 그치? 그럼 다시 갈게. 요 관계를 하나 찾았고 우리가 실제로 이제 구하는 거는 뭐냐면은 또 여기 요렇게 보니까 어디로 볼 거냐면 이렇게 B, C, D로 이렇게 삼각형을 보겠다는 거지. B, C, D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걔가 복제해서 이렇게 와서 여기는 조금 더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이렇게 되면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되지? 동그라미가 되는 거지. 요 x는 요 x랑 달라. 요 x하고 요 x는 다른 거야 지금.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되냐면 지금 그냥 x가 되는 거지. 다시 식을 적어볼게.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요 x, 요 x 내각 내각 하면 바깥에 x가 나온다가 되는 거지. 그럼 우린 실제로 알고 싶은 건 뭔 거지? 동그라미 빼기 x를 알고 싶은 거 아니야? 아, 쏘리. 근데 이거 그냥 식을 이거하고 이거 비교해봐. 이건 이미 아까 구해놨던 식이지. ABC 식에서. 근데 동그라미하고 여기 x 있지. 동그라미 x 있지. 여기 x는 뭐랑 똑같아? 36. 따라서 답은 36이 되는 거지.